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부터 오십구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부터 오십구 절까지입니다. 어, 신약성경 백십육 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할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 재판장에게 끌고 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내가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 갚지 아니하고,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어찌 이 시대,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우리가 그 이스라엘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요. 어, 우리는 그 일기, 일기예보가 실은 어, 어, 사천 년 전이나 이천 년 전이나 지금, 지금에도 어, 일기예보가 일, 어, 기상 일기예보가 그 농경생활에서는 엄청나게 필요한 거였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기상대가 있고 그러지만은 그때 시대 때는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이 일기예보도 이야기를 해줘요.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잘 알아야지 농사를 짓고 하다 보니까. 그다음에 이스라엘은 지금 그림을 보면 아시다시피 한쪽에는 지중해예요. 그러니까 서쪽이죠. 서쪽에서 서쪽은 지중해는 바다, 바다단 말입니다. 바다에서 오는 떠오른 구름이 오면 소나기가 올 것을 예상을 해요. 그다음에 남, 남쪽에서는 남쪽은 저그 좀 이집트 밑, 밑에 쪽에 노란 노란 산이 있는데 그쪽에는 실은 유대 광야하고 사막이 있어요. 아라비아 사막, 사막하고 <clears throat> 네게볼리라는 사막이 있습니다. 거기서 바람이 오면 이게 더위가 온다는 것을 알아요. 이스라엘 그 지방을 선지자들은 이런 지도적으로 자기 지역만 사는 게 아니고 이것을 다 돌아봤으니까 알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로 그것을 알고 이제 그 농사 짓는데 이야기해 줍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실질적으로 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른 비, 늦은 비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실 때는 내게로 오라 그러거든요. 근데 물이 안 떨어진다 그러거든요. 근데 그러면 이스라엘은 이른 비와 늦은 비인데 이른 비가 시월 정도 와요. 그럼 농사 그쪽에는 우리가 우리는 삼월 달에 농사를 짓잖아요. 그쪽은 농사를 시월 달에 지은 거예요. 그다음 십이월에서 일월이나 이월까지 오는 비, 비는 실은 얼마, 얼마 많지 않지만 그것을 모아가지고 물이 없을 때 그걸 먹, 먹을 물을 씁니다. 그다음에 나머지 이제 늦은, 늦은 비는 삼월이나 사월 달에 와요. 농사를 마무리 질 때, 열매를 맺을 때 최고 그때가 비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 비가 안 왔을 때 문제가 생깁니다. 농사를 못 짓는 거예요. 그 농사 이야기가 나온 이야기가 <clears throat> 룻기가 있습니다. 룻기는 어디 살았다 그러면 시집을 이방인이지만 시집을 와서 베들레헴에 살아요. 지금 저 여기 보시면 베들레헴이 서한, 서한 쪽에 있거든요. 베들레헴은 실은 다윗이 출생한 곳이에요. 근데 베들레헴이란 두 개 합성어인데요. 베트, 베트는 히브리어로 집이에요. 레헴은 빵이에요. 베들레헴은 실은 빵집이에요. 빵집. 룻기 일 장에 보면 베들레헴에가 빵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쪽에 그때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임재가 안 하신 그 기상요고 이거 잘 모르니까 하나님 임재 안 했기 때문에 그거가 기근이 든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 빵을 찾아서 다른 나라로 간 것입니다. 김한우 목사님과 저하고 이제 그때는 서한 쪽은 이제 그때는 팔레스타인으로 같이 살았기 때문에 베들레헴을 갈 수 있는데 지금은 베들레헴 갈 수가 없어요. 그냥 팔레스타인을 다 베들레헴 그쪽으로 예루살렘 좀 떨어진 곳에서 그때 다 밀어냈거든요. 지금 녹색 지역이 좀 서한 쪽입니다. 그리고 또 그냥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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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편에 있는 것 그 가자 지구고, 지금 가자 지구는 지금 하마스하고 싸운 지역, 지역이고요. 어, 그 인터넷으로 보시면 여기 서한 지구는 한 팔 미터로 옹벽을 콘크리트로 쌓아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못 들어오게. 팔레스타인을 같이 살았는데 서서히 밀어내서 다 팔레스타인 밖으로 서한 쪽으로 밀어낸 거예요.
근데 서안지구도 지금 조용한 이유는 서안지구도 언제든지 서안지구는 칠 수 있어요. 왜냐 그러면 서안지구나 지금 보시다시피 요르단이나 시리아 쪽으로 전부 물을, 물하고 전기를 대준 자가 이스라엘이에요. 가자지구 싸움 일어나, 전쟁이 일어날 때 처음에 차단하는 게 뭡니까? 전기하고 물하고 차단을 시켜버려요. 저번에 이야기했지만 이스라엘은 이게 이스라엘 중동 지역의, 지역의 싸움은 그 사람을 죽이고 문제가 아니고 수치를 당했냐 안 당했냐 그걸 따지는 거예요. 일 세기 때 예수님도 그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유대인들은 그 수치에 단계가 중동 지방에는 그런 수치란 것을 명예나 수치를 엄청나게 중요해요. 인권이 없어요. 명예가 더 중요하고 자기가 그 수치를 당했다고 하면 보복을 하는 거예요. 구약의 법으로, 열 배의 법으로 보복을 합니다. 이런 데에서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그냥 그 룻기가 그것은 룻기에서 그냥 룻기 일 장을 자세히 보고 넘어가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특히 영화를 보잖아요. 영화를 보면 시작 오 분에서 십 분, 십 분 사이를 잘 봐야 돼요. 이것을 안 보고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내용이 뭔 내용인지 몰라요. 모든 영화의 시작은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왜 이 사건이 일어났는가 시작해가지고 이야기가 한 시간 사십 분 아니든 두 시간을 전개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룻기를 읽을 때 일 장을 자세하게 읽고 왜 나오미나 그 룻기가 떠날 수밖에 없었는가 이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걸 안 보고 넘어갔다가는 아, 룻기가 뭐 믿음이 좋아서, 어? 나오미 믿음이 좋아서 이런, 이런 것을 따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먼저 그 상황을, 베들레헴에 있었던 상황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 그게 처음 이야기가 베들레헴 빵이 없다는 거. 그러니까 베들레헴 이름이 지역 이름이 빵집이에요. 여러분이 빵집에 빵이 없으면 어찌 됩니까? 다른 빵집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베들레헴이란 지역 이름이 빵집인데 빵이 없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다른 지역으로 갈 수밖에 없죠.
이게 그 성서 그림입니다. 룻기하고 나오미 그림이에요. 돌아오는 그림이죠. 근데 예수님은 오늘 이야기하는 게 지금 여기 성경에서 알아야 될 게 서풍은 서풍은 지중해예요. 옛날 그러면 밑에가 남유다, 여기가 북, 이스라엘 보면 남유다, 북, 북이스라엘이잖아요. 남쪽, 북쪽. 요르단이 동쪽이에요. 그러면 지중해는 서쪽이에요. 여기서 서풍이라는 것이 실은 지중해에서 바람이 불어온, 뭐, 물이 바다에서 그 물이 기중이 올라가잖아요. 그게 먹구름 만들으니까 소나기 올 것을 예상한 거예요. 그리고 밑에 그 남풍이 부는 것을 말하기를 그럼 더울이라는 것은 남쪽에는 실은 아까 말한 것처럼 네게블리나 아라비아 사막이 있기 때문에 사막에서 바람이 불어오니까 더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지리적으로 이것을 알아야만이 오늘 말씀이 무슨 말씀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식하는 말한 자가 실은 바리새인들이 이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바리새인은 기도할 때 당당해요. 예, 나는 십이조도 잘하고 일주일에 금식을 두 번 하고, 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게 아니고 더 떳떳하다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떳떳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 앞에 떳떳한 것은 교만한 것입니다. 제가 기도해서 우리는 감사가 넘쳐나야 돼요. 물질이 풍족하잖아요. 그럼 교만해져요. 근데 하나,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공급, 공기라도 공급해 주신 거 그것만 해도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가 끊어서는 안 돼요. 교회 온 것도 감사하고 집에 가는 것도 감사하고 아침에 눈 뜨게 한 것도 감사하고. 근데 감사가 사라지면 불평이나 미움이나 이런 게 생겨요. 모든 게 감사한 일이 없어요.
근데 자기 만족하면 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감사한 거죠. 오늘 밥 한 끼 먹게 한 것도 감사하고 하루를 살게 한 것도 감사하고. 근데 그 감사가 떠나서 우리는 성경 하나님 말씀 안 본다는 것입니다. 들음으로, 들으면 믿음이 자란다고 듣기만 들어요. 요즘은 인터넷으로 좋은 설교도 많아요. 아, 듣고 어? 많은 거죠. 우리는 한 절을 읽더라도 한 절을 읽더라도 자기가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감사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또 그 몸에서 몸으로 실천해야 되고. 근데 난 구원 받았어. 근데 그것을 끝난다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답답해서 이야기해요. 이 시대는 분간할 줄 모르. 너희들은 날씨를 볼 줄 알아요. 생활도 잘 알고. 그러면서도 이 시대 분간하면서 이 이야기가 뭐다 그러면 예수님이 일 세기에서 오셨던, 오신 것을 너희들 구원해 주은 것을 모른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살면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많이 배웠어요. 배운 목사님도 울고 많이 지식이 많은 사람, 돈도 많은 사람도 이단에 빠져요. 그분이 분별이 없, 없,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안 빠져 그러지만은 그 사람들이 마음 먹고 달라들면 여러분들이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성령의 정신 갑주를 입어야 돼요. 성령 갑주 중에 부족한 게 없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무장 안 되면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가요. 특히 제일 많이 넘어간 게 돈. 근데 돈이 해결해 준 건 아닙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오늘 적어 갖고 왔는데요. 예수님은 구원을 약속하지만 끝까지 견디고 인내한 것을 그 약속의 구원의 조건으로 삼으신다고 했어요. 근데 구원은 우리는 공짜로 생각하는데 우리는 구원, 구원을 가지면 끝끝내 그 믿음 가지고 끝끝내 견디고 어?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이 우리가 아, 영화 목적은 동일한 믿음과 소망 안에서 견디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인내를 못 참으면 견디지 못하고 분별력이 없어지면 우리는 언제든지 실족될, 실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밝은 빛이냐 그 음, 가로등이 다 있지만은 차를 타고 다니고, 옛날에는 집 앞에 나갈 때마다 후라시를 갖고 다니잖아요. 우리 새벽기도 다닐 때 후라시 갖고 다녔어요. 어찌 때는 없으면 이제 촛불 켜갖고 다니고, 그 불, 그 불빛이 우리를 말씀을 사모하기 때문에 그, 그 추운 겨울에 그 불빛을 밝으면서 갑니다. 그렇지만 그 불빛이 없으면 그때는 개, 개들이 아무데나 똥 싸가지고 취주 안 하니까 많이 받기도 하고, 어, 돌에 엎어지기도 하고. 돌이 뭐 그 길이 뭐 좋았습니까? 비포장길이고 그랬으니까. 근데 우리는 지금 살기는 너무 좋아져요. 그렇지만은 믿음은 옛날보다는 떨어져요. 우리 어머니, 어머니는 약간 옛날 사마인 쪽 있어, 그게 있어가지고, 주일날 가면요, 옛날 주일날 교회 가잖아요. 그러면 새벽 네 시 일어나셔가지고, 세 시나 네 시쯤 일어나셔가지고, 옛날 사람들은 정화조 한 것처럼, 장구방에서 정화조 떠갖고 기도한 것처럼, 그때 찬물로 기, 추운 겨울에도 목욕을 하고 교회를 가셔요. 좀 사무적인 있어도 주일을 그렇게 지켜야 된다고 어르신네들은 다 누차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따스함도 잘 나오고 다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성경을 읽지 않는 이유는 시간이 없어서입니다. 시간이 없다 그래요. 왜 시간이 없습니까? 성경 읽은데 그 시간은 그렇게 많이 안 걸려요. 자기가 목표했던 오늘은 한 장을 읽었다고 했으면 한 줄만 읽었다고 하면 한 장, 한 줄 가지고도 그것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밥은 세 끼를 먹어요. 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하루를 안 보면 밥이 안 넘어가야 돼요.
입에 가시가 돋을 정도로 그렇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한테 어려운 조건을 주십니까? 끝까지 견디고 어? 인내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 인내라는데 그냥 참, 참고 버텨라는 것입니까? 우리한테 무기나 방패, 믿음의 방패 다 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활용을 안 하는 거지. 우리가 어려울 때만 예수님 찾습니까? 그래서는 안 돼요. 우리가 끝날 날 때까지, 인생이 끝날 때까지 어찌 보면 고난입니다. 예수님에 비해서 그 고난은 될 수도 없지만은 우리는 고난의 연속이에요. 그 고난이 인내를 갖고 인내에서 연단을 갖고 인내에서 소망 갖습니다. 그 소망 가운데 우리는 항시 예수 그리스도라는, 우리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살아야 돼요. 이거 나만 구원받은 게 아니고 이 복음을 또 전해야 되는 사명이 각자한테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 어떤 목사님도 천국 갔다 오신 분들 그래요. 최고 상금이 최고 많은 게 복음 전에 전도했다는 게 최고 상금이 많다고 이야기해요. 왜 예수 믿었으니까 우리는 똑같이 올라가서 뭐 한 하늘에 천국 가면 다 똑같은 비유를 그건 아니다는 것입니다. 하다못해 이제 똑같은 그 천국 가긴 좋은데, 음? 하다못해 각자 방이 천평석 만평석 준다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어요. 근데 천국은 즐거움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세상 사는 것은 우리가 어쨌든 연, 연단을 받고 살아야 돼요. 근데 어떠신 분들은 기도할 때 하루 내 아무것도 나한테 일, 일이 없게 해주세요. 그랬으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시간에 어? 그 기도를 할 게 아니고 나는 말씀을 읽는 게 낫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여러분요, 그 편안하게 그게 자기만 편안, 아무것도 자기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근데 반찬이 똑같을까요? 아침에 음, 반찬 세 가지 했다 먹는데 밥 한 숟갈에 이, 이 반찬, 이 반찬, 이 반찬 이렇게 먹었는데 점심 때 똑같이 그걸 먹어질까요? 그건 안 해요. 그 한 숟가락이 한 대충 그냥 그 발알수로 밥알수로 삼백이십 개쯤 됩니다. 그럼 삼백이십 개쯤 떠질까요? 정확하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어요. 근데 어느 고난이 어떤, 어느 역경이 어떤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주님의 말씀요, 말씀이나 어? 마음을 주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어느 길을 가든 성령님이 함께 임했, 임했다고 찬양했잖아요. 이만큼 믿어야 돼요. 그냥 말씀 듣고 잊고 그거 끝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하고 함께 하시고 우리가 어딜 가든 함께 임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우리는 기도할 때 임마누엘 하나님이다 해요. 근데 말은 임마누엘 하나님인데 우리 행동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아니다는 거예요. 나 지식과 정욕과 돈, 권력, 나의 능력 이런 거로 해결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어찌 이 시대에 분간할 줄 못하냐는데 이, 이 본문, 본문의 일 세기 때 사람들이 아니고 지금의 우리에게도 왜 분간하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저도 잘 못하고 있지만 꾸준히 우리 노력해야 돼요. 우리가 일월 일일 날 생각했던 거 벌써 십일 개월이 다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달 남았어요. 우리가 일월 일일 때, 아, 이 사람 전도해야지. 이런 마음 못했으면, 이제 한, 남은, 남은 한 달, 삼십이 일, 삼십삼 일 남았는데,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여러분 전화, 전화 다 못 쓰고 전화비를 내요. 어떤 분은 삼만 원, 어떤 이만 원. 근데 전화 충분히 쓰세요. 쓰시면 전화국에서 그, 그 문자 떠와요. 어? 전화 너무 많이 썼다고.
근데 그 전화한 게 얼마나 돈 비쌉니까? 그 돈 낼 거니까 그 낼 동안에 전화라도 안부 전화도 해보고, 하여튼 가족들한테도 친척들한테도, 하다못해 어, 자녀들한테도 한 번씩 전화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이든 일주일에 한 번씩이든 교회 다니라 말 안 해도 어? 엄마가 계속 기도하고 있다. 너가 잘 될, 잘 될 수 있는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다. 제가 다음 주에 또 그 금요기도 때 설교인데요. 그 제목을 나는 어, 피난처, 피난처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했어요. 제목으로 설교를 하는데요. 그 원고 쓰면서 우리 피난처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가. 세상 건 잘 정려 <clears throat> 분별하면서 영적인 것은 분별 못하는 어리석은 자로 살지 마십시오. 세상 것도 분별하, 분별하여 삶을 지혜롭게 살 필요가 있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알고 혹 세상 것을 분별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신앙인으로 사셔야 합니다. 세상에 파묻혀 자신의 모습을 망각한 채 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선 자신의 모습을 분별하며 분간할 줄 아는 신앙으로 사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구원과 심판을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와 구원과 심판이 최후 완성될까지 저희가 살아갈 수 있는 곳에, 곳에서 구원의 말씀에 불이 짚어지도록, 그리고 주님의 답답함이 해소되도록 주님의 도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분별할 수 없는 사람, 사람의 길 위에 하나님 말씀 장소와 이정표를 그려 그들이 그것을 보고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안착하도록 인도하는 주님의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